흘러가게 하시고, 아멘.
아멘.
흘러가게 하는 그 통로가 아, 되어라. 그렇게 성경은 말합니다.
아멘.
자, 내 말을 통해서 흘러가고요.
아멘.
내 말을 통해서, 내 행동을 통해서 흘러가고, 그리고 내 삶을 통해서 나와 이웃과 많은 사람에게 흘러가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런 통로로 쓰고 싶어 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성경 말씀 말하기를 그렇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에는 너희는 세상에 뭐라고요? 빛이다. 어두움이 있는 곳에 너를 통해서 빛을 비추라.
아멘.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아멘.
아멘.
소금은 뭐 하는 것입니까? 맛을 내게 하고, 또 어, 빳빳한 거, 교만한 거 어때요?
아멘.
절이기도 하고, 그리고 썩어져 가는 것을 썩음을 방지하게 하는 거.
아멘. 아멘.
그러니까 너를 통해서 내가 그 일하기를 원한다.
아멘.
이것은 나를 통해서 너와 내 가정, 내 아내, 내 남편, 내 자녀, 네 형제, 네 부흥, 이웃, 친구까지도 그래서 너를 통해서 내가 빛을 비추기를 원한다. 너를 통해서 소금 되기를 원한다. 성경 말씀에 고린도서 삼 장 십이 절에 너는 나의 편지다.
아멘.
뭐라고요? 너희는 그리스도의 편지.
아멘.
편지가 요즘 편지 같은 거 없죠. 옛날에 우리 어렸을 때는 어, 서울 와 있으면 어, 어, 아버지께 편지하면 어, 아버님 전 상서해서 일랑만강 하시옵나이까 하면서 이렇게 편지를 써서 어, 보냈습니다. 근데 그 편지를 배달하는 배달부가 마을만 지나가면은 일터에서 일하다가 다 일어났어요. 혹시라도 저 서울 가는 우리 아들이, 우리 딸들이 무슨 소식이나 전해줬는지. 그래서 그 소식을 기다리는 거예요. 소식 기다리는데 어떤 소식이요? 어떤 사람은 받아들고 기뻐하고 어떤 사람 받아들면서 얼굴이 싱그럽해요. 왜 그럴까요? 자식들에게 좋은 소식이 들려오면은 기쁨이 되고 희망이 되고, 만약에 뭐 어렵고 힘든 소식 들으면은 부모들도 가슴이 아프고. 그게 편지였었어요. 사랑하는 애인에게 편지 쓸 때도 어떻습니까? 이 사랑하는 애인 편지 쓸 때는 백 퍼센트 거짓말 많이 써요. 백 퍼센트 거의 다 그렇잖아요. 사랑하지 않으면 사랑한다 그러고 뭐 어디가 이쁘다 그러고 보다 아이고 어제 밤 한 잠도 못 자. 거짓말 하지 말라 그래. 어젯밤 시큰 잠자고 그대가 보고 싶어 잠을 못 잤대. 저 별을 달 보면서 울었대. 아이고 이 그런 거짓말을 참 많이 했잖아요. 편지 쓰면 알잖아요. 연애 편지. 근데 아, 하나님은 아, 너희는 그런 편지가 아니라 이 세상의 절망 가운데 있는 저들에게 희망과 기쁨을 노래하는 편지가 되기 원한다.
아멘.
아멘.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또 그래요. 너희는 그리스도의 향기다.
아멘.
이게 냄새가 나는 거 있고 향기가 나는 게 있습니다. 그렇죠?
아멘.
어, 어저께 에, 그저께 우리 교회 이제 성회를 하고 있으니까 목사 강사님도 오셔서 차에서 내리자마자 야, 이게 무슨 향기지? 어디서 나지? 그러면서 향기 나는 데로 막 찾아가요. 막 코를 어, 해가면서 아니 뭐 개콘가 돼지콘가. 아, 그래서 그런데 보니까 아, 향기가 나는 곳에서 야, 너무 향기가 좋다. 여러분, 향기가 좋은 곳에 가서 짜증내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죠? 그 향기를 맡으면 너무 좋아요. 너무 머리가 맑아지고 상쾌하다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너를 통해서 네가 있는 그곳에 한 송이 작은 백합이 되어서 네가 그 향기를 토하는 나의 향기가 되어라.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 우리 주신 그게 사명, 그게 사명이에요.
아멘.
그죠? 그런데 그리고 고린도후서 이 장 십오 절에 뭐라 합니까? 아, 이 모든 것을 무엇으로 우리가 말씀하신 이유가 뭐냐? 이게 바로 이걸 통해서 우리가 통로가 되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하나님은 반드시 저와 여러분을 이 마지막 시대에 택하여 불러주신 것은 나를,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통로가 되라 하신다.
아멘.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통로가 되라 하신다.
되라 하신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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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어떤 통로가 되어야 될까? 통로는 통로인데 어떤 통로가 되어야 될 것인가?
축복의 통로.
예, 축복의 통로가 되자. 아, 축복의 통로가 되자.
축복의 통로가 되자. 아멘.
통로는 통로인데 어떤 통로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그렇죠?
아멘.
자, 어, 통로가 다 똑같은 통로일까요? 아니요, 다 다릅니다. 통로가 쓰여지는 용도가 다 다르죠. 자, 하수관이 있습니다. 자, 하수관은 통로죠? 네. 이 하수관은 뭐에 사용됩니까? 자, 사람들이 사용하고 버린 것들, 아낌없이 버릴 것들, 그런 물들을 어떻게 합니까? 사용하고 버리는 거죠. 요즘에는 정화조가 없어졌더라고요. 정화조가 없어지고 오수관이라서 어, 오수와 물이 함께 내려가게 만들었어요. 옛날에는 수도관이 따로 있고 배수관이 따로 있고 또 어, 오물회관이 따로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많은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어떤 통로가 되어야 할 것인가? 이런 복되지 못한 통로는 어떤 통로일까요? 어떤 통로일까요? 성경에 뭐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가룟 유다 아시죠? 가룟 유다는 주님이 잘 사랑하는 제자였습니다. 믿었다는 거죠. 여러분, 교회에서도 담임 목사가 재정을 맡길 수 있다면 그만큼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아멘.
그죠?
아멘.
우리 참복된 교회도 기도원도 우리 목사님 아마 성도가 식구들 얼마 모르지만은 틀림없이 재정을 맡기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근처도 사십 년 목회를 하면서 예, 재정 부장, 재정 회계, 집사 쭉 세워왔습니다.
제가 참, 제가 보기에는 이제도요, 참 바보예요. 어리석어요. 장로가 교회 재정까지 도망 안 가나. 그러니까 왜냐면 교회에서 다 맡겨놓잖아요. 도장도 다, 다 맡겨놓으니까, 뭐, 그 말이 해외 성일에 가면 보통 한 달만 들어오거든요. 한 달만 들어오니까 자기가 도장을 다 찍어가지고 그냥 먹고 날라버리는 거예요. 한 번은 재정부장 집사가, 어, 교회 건축하려고 이제 적금, 옛날에 적금을요, 어, 들 때, 만약에 그 일억짜리 적금이라면은, 어, 보통 열 번 이상, 스무 번만 보면은 그 전체를 대출해 줬어요. 다 해줬어요. 이 교회를 건축할, 청년들 땅을 사주고, 저를 사주고, 장로들이 교회를 지었는데, 교회를 짓기 위해서, 어, 우리가 지금까지 저축해 온, 어, 적금을 부어온, 어, 그것을 전에 대출 좀 해오라 했더니, 아, 자꾸 잘 빌리면서 이걸 안, 안 하는 거예요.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아, 이 자기 부인이, 예, 그 재정집사 부인이 목사 딸이에요. 목사님 딸이에요. 딸인데, 이 그 재정집사 부인이 뭘 했냐면은 보험회사를 다녔어요. 그러니까 보험회사에다가 보험을 들은 거예요, 매달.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오백만 원 큰 돈이라는데, 여러분 삼십 년 전에 오백만 원 큰 돈이에요.
음.
오백만 원 적금을, 적금을 넣는데 그 적금이 들어간 것이 아니라 전부 다 보험회사에 보험을 다 들어간 거예요. 전부 내 앞으로도 그것도 뭐, 뭐, 뭐 해가지고 다 했는데 가서 알아보니까 한 푼도 못 받아요.
아,
지금은 뭐 보험 제도가 잘 돼서 좀 받고는 하는데 그 당시에는요, 그거 하나도 못 받아요. 그래서 제가 마치 제가 사억을, 사억을 그 참 내가 다 물어냈어요. 교인들 모르요. 교인들 알면 시험들 교회 안 나와요. 그러니까 그걸 혼자서 다 했는데 한참 이렇게 바보예요. 근데 와서도요, 목사들이 저한테 사기를 참 많이 쳤어요. 다 잘 당해줘요. 또 바보지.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옛날 같았으면 가서 막 때려 잡아 죽인다 할 텐데 여기서 성령께서 하지 마라. 참으라. 내가 갚으마.
아멘.
어, 그러니 어떻게 하겠어요. 장, 어, 지금 삼 년 전에 모 교회를 하나 우리가 구입을 해서 샀어요. 어, 사십오억짜리 샀는데 금요일 날 가서 청소하고 예배를 드릴 건데 금요일 날 이렇게 터져버린 거예요. 알고 보니까 저한테뿐만 아니라 여러 목사님에게 돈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또 적게 준 거예요. 많이 주신 분이 십삼 원 줬더라고요. 그분에게 다 위임을 하고, 어, 한번 목사님 계신 그들 부탁을 해서 우리가 물러서고 네가 앞으로 형편이 되면은 그 돈은 내 거는 그냥 두고, 어, 이 젊은 사람 목사의 돈은 내가 좀 갚아주라 그랬는데 한번 생각해보세요. 형아 동생 하는 사람이, 형님 미워하는 사람이 그 장난을 친 거예요. 근데 그 장난을 친 사람한테 여러분 백이십억짜리를 하나님의 교회에 넘어가는 것을 오십억을 대출해서 그 오십억을 대출해서 그 목사에게 줬어요. 누구한테? 나한테 사기친 목사한테. 두 말하고 줬어요. 여기서 목회해라. 그래서 이 년 동안을 은행에 대출하면서 이자를 다 미리 적립시키두고 했어요. 가봐요. 교회 엄청 잘 지어졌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인들은 법적으로 하지 않고 그랬다고 다 떠나버렸어. 여러분, 어느 게 맞아요? 세상 법으로 하는 게 맞아요? 하나님 법으로 하는 게 맞아요?
하나님 법으로.
다 말은 그런데요. 막상 다치니까 전부 다 세상 법으로 다 하더라고요.
주여.
그러니까 하나님 법으로 해야죠. 하나님이 알아. 하나님께서 심판하게 하고 하나님 갚게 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기다리고 인내하면은 하나님이 그거 다 갚아주세요.
아멘. 아멘.
그런데 오늘 우리는 그렇게 세상에 좋은 통로가 되어지도록 해야 되는데 그 참 잘 안 되더라고요. 저도 참 거기까지 오는 일에는 하나님이 저를 만들어서 그렇죠. 안 만들었으면요. 저도요. 성깔이 그리고 법적으로 다 아는 사람 모르는 사람 아니에요. 그만한 공부도 한 사람이고 그리고 이 법계 쪽에도 엄청 많은 사람 알아요. 제 지금 전화, 핸드폰 전화번호 전화번호에 한 백여 명이 될 거예요. 최고의 이런 어, 법원 어, 원장부터 시작해서 쭉 일이 우리 선후배들이 엄청 많잖아요. 그런데 불구하고 그들에게 상해하지 않아요. 왜? 그들은 세상법이기 때문에 불하지만 그러나 하나님 앞에 하나님 어찌할까요?
주여. 아멘. 주여.
그럼 하나님 백 퍼센트 말씀이 나에게 뭐라 그래요? 내가 너에게 뭐라 그랬느냐?
주여.
경혜야 뭐라 그랬느냐? 그 말씀하지 절대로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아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가룟 유다처럼 믿고 맡겼더니 이렇게 여러분 예수님의 등을 치죠. 뒤통수를 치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입니다. 이, 이건 저주의 통로라고 합니다. 그죠? 저주의 통로. 그래서 넘어지게 하고 상처받게 하고 곤란하게 하고 힘들게 하는 이런 통로라, 통로가 바로 하수관 같은 그런 통로다 이 말이죠. 결국 뭡니까? 자신도 나중에 망합니다. 한번 보세요. 자, 이 상수관이 흘러가는 그 상수관 호수는요, 옛날에 뭘 했죠? 수에 파이프를 했잖아요. 요즘은 플라스틱이지만 금방 상아버려요. 금방 터져버려요. 그런데 자, 상수관, 하수관은 상수관은 어때요? 상수관은 뭐 하는 것이죠? 물을 내요. 이 사람들이 물을 마시면서 여러분 살아갈 수 있게 하는 것이 바로 축복의 통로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나는 축복의 통로가 돼야 한다.
나는 축복의 통로가 돼야 한다.
아멘.
아멘.
나를 통해서 남을 해롭게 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또 괴롭게 하고 잘못되어 넘어지게 하고 또 쓰러지게 하는 그런 하수관이 되지 말고 어떤 사람이 되자고요?
축복의 통로가
어, 나를 통해서 구원이 흘러가고 생명이 흘러가고 그 다음에 은혜가 흘러가고 여러분 축복이 흘러가고 축복의 통로가 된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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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래서 아브라함은 뭐래요? 너는 복의 근원이라.
아멘.
너로 통해서 많은 백성이 살 것이다.
아멘.
천하 만민이 복을 받을 것이다.
아멘.
누굴 통해서요? 아브라함을 통해서.
아멘.
그럼 누굴 통해서요? 나를 통해서.
아멘.
그런 축복이 흘러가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아멘.
요셉은 어땠습니까? 창세기 삼십구 장 오 절 이하에 보면은 요셉을 통해서 출신이 다 살 뿐만 아니라 애굽 사람들이 다 살아요. 그렇죠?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 동안 가나안 땅 복지를 가는 길에 통로가 되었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우리가 그런 통로가 되어지라.
아멘.
여러분 잘 알겠지만은 어, 성 프란시스 가가 이런 기도를 했죠. 지금 이런 노래 안 불러요. 참 희한합니다. 옛날에 이런 이 찬양할 때는 다 눈물 흘리고 그래 나도 이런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이런 기도를 했는데 이제 그런 게 없어졌어요. 주여 나를 평화의 도구로, 즉 주여 나를 평화의 통로로 써주소서. 이 뜻이에요. 그렇잖아요. 그렇죠? 어, 미움이 있는 곳에 사랑을, 다툼이 있는 곳에 용서를.
아멘.
아멘. 이렇게 예, 분열이 있는 곳에 뭐라고요? 일치를, 의혹이 있는 곳에 신앙을, 잘못된 곳이 있는 곳에 진리를, 절망이 있는 곳에 희망을, 어둠이 있는 곳에 빛을, 슬픔이 있는 곳에 기쁨을 어떠한 사람요? 가져가는 그런 자가 되게 하소서.
아멘.
정말 그 노래 불렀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얼마나 용기를 얻으면서요. 그래 주여 나도 이러한 노래를 부를 수 있는 그런 자격되게 하옵소서.
아멘.
근데 어느 순간에 없어져 버렸어. 그게. 나를 통해서 여러분 싸우자 그러면 천만다행이야. 여러분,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을 통해서 가정이 화목합니까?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 주위 사람들이 기쁩니까?
아멘.
용기를 갖습니까? 희망을 갖습니까? 제가 예, 당진에 작년 딱 이맘때 구월 말이나 내려갔습니다. 이제 구월 말 되면 일 년 딱 되는데 에, 사실 내려갈 마음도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네 나이에 뭐 또 어떻게 어려운 교회 가서 가서 보니까 사람 한 명도 없는데, 예, 개미새끼 한 마리도 없는데 거기다가 쓰레기만 산더미 좀 채, 채되는 폐허된 그런 교회에 그건 어떻게 상관없어. 그건 치우면 되니까 주위의 이미지가 얼마나 안 좋은지 교회가 교회로서 기능을 감당할 수 없을 만큼 되어버렸어요. 가서 두 달 동안은 청소다 일다 왔고 그러면서 어, 이래서는 안 되겠다 해서 기도하고 하나님 이제 복음을 전해야 되겠습니다 하고 시작하면서 삼 개월 만에 이제 어, 전도하기 시작했고 했습니다. 아, 그런 가운데 예, 매주 아, 기도하면서 하나님 이 교회는 사단의 역사니까 마귀 역사니까 이 사단의 역사, 마귀 역사, 귀신들의 역사를 이기고 승리할 수 있는 것은 예배밖에 없다. 그래서 삼백육십오 일 예배밖에 없다. 그래서 삼백육십오 일 예배를 매주 아, 목사님 모시고 매주 예배를 드립니다. 그러니까 목사님들이 두 명이든 세 명이든 열 명이든 스무 명이든 오면은 어떻게 합니까? 어떤 말 한마디 또 누굴 위해서 교회를 기도하잖아요. 그죠? 교회 사정 알고 기도합니다. 왜? 어, 유무상통이라고 끼리끼리라고 같은 마음이니까 막 같이 기도. 그러다 보니까 아, 그 성, 주일날은 성도가 그 이제 거의 한 사십 명 정도 나와요.
아멘.
아, 일 년 만에 교회에 사람들 안 온다는데 저희 교회 가지만 주일날에 사십 명 나오는 게 신앙이 없어요. 참 초신자들. 그리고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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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이런 사람들. 그리고 밤낮 밤낮도 없이 밤 한, 한밤 두 시, 세 시 되면 누가 예배당 이런 물려놓으니까 예배당 가서 참 울고 가고 가보면 술 취한 여자요.
아,
그러니까 별 사람 다 와. 그러니까 소문이 그 교회가 좀 이상하다. 왜 이상하냐 보니까 그 교회는 맨날 술 처먹는 놈하고 술 처먹는 년하고 또 바람 피우는 놈 년하고 바람 피우는 놈하고 놈 막 한대요. 근데 그래서 들으니까 어휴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설교 그 다음 그 다음 설교를 하기를 교회는 이게 교회다.
아멘.
교회는 돈 많은 놈 오는 것도 아니고 잘난 년 오는 것도 아니고 잘난 놈 오는 것도 아니고 가정 잘 지켜서 행복한 하나님 필요 없다는 인간도 오는 것도 아니고 교회는 이런 사람들이 모이는 것이 교회다.
아멘.
아멘.
그랬더니 아멘. <laughs> 그렇잖아요. 주님이 자 병든 사람에게 의원이 필요 있습니까? 의원이 필요 없죠. 건강한 사람에게 그렇잖아요. 어, 병들고 상처 입고 아픈 사람들이 주님 필요하니까 그럼 그게 교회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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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조용해져요. 소리가 없어져요. 아 이거 참 동네가 이상한 동네요. 그 또 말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 말 많은 동네. 그래서 뭐 주들끼리 싸워서 나왔다 안 나왔다 별짓 다 하죠. 여러분 우리는 어떤 존재가 되어야 돼요.
자, 우리 교회에 합시다. 아, 참복된 교회, 축복의 통로가 되자.
참복된 교회 축복의 통로가 되자.
아멘.
아멘.
축복의 통로가 되어서 이 지역 사회에 수많은 사람을 살려. 원래 하나님께 아브라함을 십이 장에 통해서 일 절 사 절 사이에 뭐라고 말합니까?
아멘.
너를 통해서 복의 근원이 될지니라. 그럼 축복의 통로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멘.
첫째는 따라서 깨끗해야 한다.
깨끗해야 한다.
여러분, 통로가 깨끗해야 더러우면 어떻게 물이 흘러갑니까?
음.
제가요, 아, 젊은 시절에 청계천 다리 밑에서 살았거든요. 저, 저 파란만장합니다. 사실 다리 밑에서 어, 거린 아이들 있잖아요. 한 오십 명 데리고 아, 제가 대빵을 하면서 살았어요. 그리고 어, 능마주 있잖아요. 재건대, 재건대. 그 나, 낮에는 그 모자 쓰고 모카 신고 가, 뒤 큰 감귤이 하고 해서 어, 청계천 돌아다니면서, 여러분 집집마다 돌아다니면서 수도꼭지 다 빼, 다 빼서 집어넣고, 그 옛날에 노란 노란 냄비 있죠? 노란 냄비. 그 냄비 그 집에 사람이 없으면은 어? 그 집에 내가 냄비 그냥 가져오면 안 돼요. 딱 놓고 밟아, 팍 밟아서 딱 집어넣고, 옷을 옷을 다 끼라 집어넣고. 그래서 그런 팔아가지고 여러분 아이들 밥 먹이고 학교 보내고 그런 세월을 하면서 너무 배고프니까요. 종로 청계천 그런 쪽에 예, 가다가 배고프면 뭐예요? 밥이 없으니까 수도꼭지를 틀어서 그냥 입을 대가지고 꿀뚝꿀뚝 빨아먹는, 막 그냥 쭉쭉쭉 빨아먹는데 뭐가 꿀뚝 넘어가. <coughs> 아니 물에서 뭐가 꿀뚝 넘어가길래 하다가 아, 뭔가 좀 먹어서 먹었는데 먹고 난 다음에 보니까 들어보니까 세상에 실지렁이가 실지렁이가 막 줄줄줄 나오는 거예요.
어머,
수도꼭지에서.
아유.
여러분 고기를 못 먹으니까 그것도 고기니까 얼마나 좋겠어. 고기 먹을 시간 어디 있어요? 그게 고기인데. 그날 밤에 설사를 얼마나 했는지 몰라. 밤새 설사를 한 거예요. 왜? 이 생각하면 그리고 두, 등, 이거 그냥 맨발에 벗어 태었는데 덩어리 쳐먹은 거예요. 꿀떡 넘어갔으니까. 아, 수도가 틀면 막 나오잖아요. 수도가 상해서 수도, 수도 파이프가 상해서 거기에 오물이 들어가가지고 거기에 뭐가 생겼어요?
지렁이, 음, 균이 생겼어.
주변에 실제 생기고 무더기가 들어오고. 그래서 설사를 얼마나 했죠. 우리가 이런 통로가 되면 안 돼.
아멘.
깨끗해야 된다니까.
아멘.
그러면 로마서 보세요. 로마서 일 장 이십, 이십구 절에서 삼십, 삼십일 절 보면 뭐 말합니까? 네 마음속에 하나님 두기 싫어해서 온갖 추악과 더러움과 시기와 투기와 음란과 이 모든 것들을 여러분 뭘로 예수의 피로 깨끗이 씻었어요. 아멘.
아멘.
성령의 불로 태우고 우리가 회개 기도해서 깨끗이 씻김을 받아야 해요.
아멘.
아멘. 깨끗이 씻겨서 그 다음부터 뭐가요? 말이 깨끗해요.
아멘.
예수 믿고 구원받고 거듭난 사람이 가장 먼저 변해야 할 것은 따라합시다. 말이다.
말이다.
언어의 생활이 깨끗해요.
아멘.
예수 믿으면서도 막, 막, 개소, 대, 막 다 나오죠. 막. 어, 그런 사람 되면 안 돼요. 입에서 깨끗한 말이 나와야 돼요.
아멘.
거룩한 말이 나와야 돼요.
아멘.
격려하는 말이 나와야 되고, 소망을 주는 말이 나와야 되고, 힘을 갖게 하는 말이 나와야 되고.
아멘. 아멘. 아멘.
그런데 이 말이요, 그냥 장로가 돼도 목사, 여러분 강남에요. 요즘은 조금 덜 한다는데 그 전에 새벽에 밤 한 두 시나 정도 됐어요. 그것도 월요일날, 월요일날, 주일자 월요일날 새벽 한 두 시 됐어요. 어, 그, 뭐라고 하죠? 잠옷. 잠옷 입고 앞에 쫓아가는 여자가 있대요. 그리고 잠옷 입고 뒤에 쫓아가는 남자가 있대. 그런 사람들이 많대요. 그런데 그들을 잡아보면은 사모님이고 목사님이래. 잡으러 가면서 야, 막 고함 지르고 그 뒤에 도망가면서 욕하고 도망가고 그러죠. 왜 그랬을까요? 사모님이 설교를 들어갈 때는 청산유수인데 뭐가요? 행동이 엉망이라. 그러니까 사모님이 예? 강다사 자자 그러니까 당신하고 강다사 자는 게 낫겠다. 당신은 말은 청산유수인데 행동은 왜 개떡이냐. 밤에 싸우다가 도망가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사모 세미나에 가서 예, 그 세미나에 강사로 제가 한쪽을 하면서 이 노래를 불렀어요. 불렀더니 사모님도 울고 난리. 여러분, 다른 게 아니고 이미자 노래 여자이기 때문에 그것을 사모이기 때문에 말 한마디 못하고 이 노래를 편곡에 불렀더니 사모님들 눈물바다가 되는 거예요. 요즘 사모님들은 참 편해요. 왜? 비유 안 맞으면 나가라 그래야 돼. <laughs> 참, 정말 사모의 길이요. 눈물의 길이야. 가시고 못 가는 길이에요. 정말 사, 사모의 사명은요. 목사는 그래도 이름이 나고 얼굴에 나고 우리 목사님 우리 목사님 하는데 사모님은요. 그래서 저는요. 처음 교회 개척해서 교회 하나 지었을 때는 몰라서 사태하고 가까이 있었어요. 그 다음부터는 사태하고 교회하고 멀었어요. 옛날 어른들 그랬죠. 처갓집하고 뒷가는 멀어야 된다. 교회 목사는 가정을 살리려면 사태하고 교회하고 멀어야 된다. 그 다음부터는 아예 멀었어요. 그 다음부터 보통 사십 분 거리, 한 시간 거리였었어요. 왜? 그러니까 아무도 사택 안 찾아와. 아무도 날 찾는 이 없는 사모 괴롭지 않아요. 여러분 사모가 이러면 가까우니까 아니요. 사모님이 늦게 갈 잠자니 뭐 옷을 이상하게 입고 있다니 뭐 별 고떨 다 하지. 뭐 아니 목사님 집에 강아지도 목사 아니잖아. 그 좀 진다고 목사님 집에 개가 왜 이렇게 안깔 받냐고 사모님 닮았다 그러고 아이고 참. 그래서 그런 소리 안 들어 아예. 그러니까 아무도 찾아가는 게 없어요. 아무리 어려워도 그거는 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감사한지. 여러분, 우리 행동이 깨끗해야 됩니다.
아멘.
아멘. 그 다음에 삶이 깨끗해야 됩니다.
아멘.
따라합시다. 자, 통로는 넓어야 된다.
넓어야 된다.
오늘 우리 좀 이게 믿음이 그렇게 큽시다.
아멘.
이 심보가 좀 크자.
아멘.
아, 뭐 예수 믿는 사람들이 째짜해가지고 뭐 요만한 거 가지고 여러분 제가 사실 목회하면서 본 것 중에 가장 지금도요. 당진 시골 촌놈이잖아요. 그죠? 시골 가서 전도하잖아요. 제가 매일 전도를 나가요. 나가는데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딱 경계해요. 난 교회 다닙니다. 어느 교회 다니는데 딱 경계. 아직 접근도 못하게. 근데 예수 안 믿는 분들은요 그냥 안 보내요. 가면요 뭐든지 싸서 보내요. 목사님 가 드십시오. 호박이 막 이러는데 호박 좀 따줄 땐 기다려요. 그 전도를 갔다가 한 차씩 싣고 와요. 한 차씩. 근데 거기에 예수 믿는 사람은 한 명도 없어. 참 얼마나 짜증난지 몰라요. 이게 예수 믿는 오늘 우리들의 모습이라니까요. 만큼도 이해를 못하고 손을 내 손을 베풀라? 베푸는 걸 필요 안 해요. 자기 교회요. 착각하지 마세요. 여러분, 우리는 좀 통이 커야 돼요.
아멘.
아멘. 아멘. 자, 끝낼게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을 하나님이 쓰시려고 해요. 그럼 큰 통로가 되잖아요.
아멘.
우리는 큽시다. 그래야 네 입을 열 개나 채우라.
아멘.
그래도 커야 채워져.
아멘.
그래서 제가 아, 이런 노래를 가끔 한 절 부릅니다. 혼자서 너무 어렵고 힘들었을 때 부르던 노래예요. 어디 가다가 부흥회 가다가 들은 노래 있어서 그것도 편곡을 했어요. 믿노라면 언젠가는 좋은 날도 오겠지. 우리 주님 함께라면 즐겁지 않드냐. 큰 믿음 가진 것이 큰 축복인데 째째하게 굴지 말고 가슴을 쫙 펴라. 내일의 축복 온다. 내일의 축복 온다.
여러분 끝까지 믿고 하나님이 나를 큰 통로로 만들어서 우리를 만들고 연단할 때 우리가 그런 큰 통로가 되고 깨끗했을 때 하나님 주는 축복을 누구에게요? 나와 내 자손에게.
아멘.
여러분 절대로 여러분 심은 대로 거뒀습니다.
아멘.
내가 신앙생활 어떻게 따라서 자녀들에게도 갑니다.
아멘.
내가 무엇을 심음 따라서 자녀들이 갑니다.
아멘.
여러분 그런데도 불구하고도 그걸 생각지 않는 거예요. 내가 이러면 자손들이 어떻게 될까 생각들 안 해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그냥 복된 게 아니잖아요. 아브라함 때문에 아멘. 이삭이 이삭이 아무런 공로가 없습니다. 다 아버지의 순종밖에 없습니다.
아멘.
너로 인해서 너희 아비를 위해서 내가 복이 되고 야곱이 복이 되고 여러분 나를 통해서 내 다음에 자녀들이 복이 되고 그 자손들이 복이 되고 이게 제일 먼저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 맑다.
아멘. 아멘. 아멘.
위에서 쭉 물을 내려보내면요 밑에 약간 좀 더럽더라도 그 물이 깨끗이 내려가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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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서부터 더럽게 들어오면 아래는 어떻게 아무리 깨끗해도 소용없다는 거죠. 여러분 이제 저주의 길을 바꿉시다. 이제 저주의 통로가 되지 말고 어떤 사람요? 축복의 통로가 돼서 나를 통해서 지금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러워도 내가 말씀을 따라 살며 은혜를 또 살며 오직 주를 바라보며 살 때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내게 통해서 우리 자손에게 쭉쭉 내려가고 아멘.
아멘. 아멘.
지역사회에 내려가고 우리 교회 많은 사람들에게 흘러갈 수 있는 그런 역사가 반드시 일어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고 여러분 자손만대에 하나님께 한 축복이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